안녕하세요. 헬로 베트남입니다. 오늘의 베트남 뉴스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입 가능성에 대비하여 현장 병원을 준비 중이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기사 내용입니다. 베트남은 중국에서 귀국 예정인 자국민을 막기 위한 준비의 일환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잠재적 유입에 대비하기 위해 수천 개 병상의 병원을 설립하고 있다고 보건 당국자들이 말했습니다. 베트남은 중국과 긴 국경을 서로 맞대고 있으며 양국은 무역과 관광 부문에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에는 최근 중국 여행 기록이 없는 3명을 포함하여 10개의 확인된 코로나 바이러스 사례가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전 세계의 건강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 바이러스는 지금까지 거의 500명의 사망자와 24,000명 이상의 감염자가 확인되었습니다. 각 국가들이 빠르게 확산되는 병원체를 통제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면서 여행 제한, 비행금지 및 격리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3건이 확인된 바 있는 호치민시의 남부 비즈니스 허브에 2개의 기존 시설이 총 500개의 침대를 갖춘 현장 병원으로 개조되고 있습니다. 호치민시 보건국장에 따르면 전염병이 더 확산될 경우 의심되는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를 수용, 관찰 및 치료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노이에서는 두 곳의 군사시설이 최대 1,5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검역소로 바뀌었습니다. 중국 국경 근처 베트남 북부의 두 개 성에서도 약 3,000명의 환자를 위한 병상을 마련했습니다. 베트남은 중국 본토를 오가는 모든 항공편을 금지한 바 있으며 지난 2주 동안 중국인이나 중국을 통과한 외국인에 대한 새로운 관광 비자를 중단했습니다. 중국을 오가는 모든 여객열차도 중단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조류독감 예방조치 소식입니다. 농업농촌개발부는 전국의 지방당국의 조류독감에 대한 예방조치를 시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 조치는 지난 토요일 중국 후난성의 가금류 농장에서 H5N1 조류독감 사례를 발표한 후 월요일에 취해졌습니다. 농업부 장관은 베트남에서 후난의 접근성이 질병 확산에 용이한 점을 감안할 때 베트남의 4억 6,700만 마리 가금류 양계 농가에 매우 위험한 수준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는 특히 국가의 돼지고기 산업을 황폐화시킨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서 아직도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조류독감에 대한 느슨한 관리와 검역이 초래할 결과는 매우 막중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베트남의 연초 몇 개월은 가금류 발병에 매우 적합한 습도 높은 기후이므로 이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모든 단계에서 철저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세계동물건강기구에 따르면 조류독감 발생은 1월 이후 11개 국가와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정부는 도시 및 지방인민위원회에 모든 조류독감 발생에 대한 감독, 조사 및 조기 발견을 강화하도록 농업 및 농촌개발당국에 지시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동물건강국장에 따르면 베트남은 올해 초 꽝닌성에서 H5N6 조류독감이 발생했었으나 약 3천여 마리의 살처분 조치를 통해 즉시 통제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후 새로운 발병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이 질병은 많은 양의 가금류, 비정상적인 날씨 변화, 연초의 축제를 위한 가금류 제품의 대량 유통, 도축 및 소비에 대한 수요 증가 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다시 나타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